옳지. 아니, 안 땡겨. 자, 간다. 로운아 여기 봐. 로운아.
공 갖고 와.
땡그리가 먼저 갖고 왔는데 너 공 갖고 와야지. 로운아 공.
응? 먹어. 안 먹어? 뭐야?
응? 왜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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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갑자기
왜?
야, 엄마 아빠밖에 왜 말을 못하냐고.
엄마 아빠 리모.
던져. 아! 우와. 어머머, 땡그리 공격했다. 집어. 이제 힘들어? 하도 뛰어다녀서? 야, 안 보여, 안 보여. 너무 빨라, 너무 빨라. 어머, 아이고, 넘어졌어. 대형사고. 대형사고로 마무리. 로나, 딸기 맛있어? 딸기 맛있어? <laughs> 딸기 맛있어? 대답. 응, 먹어, 먹어. 로니 먹어. 엄마도 먹을까? 엄마 하나 먹을까요? 응, 로니 다 먹어. 오, 엄청 잘하고 있어요.
어머, 어머, 어머. 무슨 소리야?
내 소리 내 신발.
아.
59세 붙여봤더니
와, 이제 울퉁불퉁. 이게 더 재밌구나, 꿀렁꿀렁.
이거 좀 잡아줘야 돼.
내려오세요. 우와. <laughs> 이쪽으로 와, 땡글. 땡글, 일로 와. 그거 뭐 먹어, 땡글, 일로 와. 땡겨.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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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넘어지겠다. 이쪽으로, 이쪽으로, 이쪽으로 오래. <laughs> 야, 앞에 보고 걸어야지. 어디까지 가? 넘어지겠어. 아이.
아이, 천천히, 천천히. 천천히, 탱글 천천히. 놓쳤어. <laughs> 슈, 다 넣었어?